이거 뭐예요?
한번 보세요.
내 선물?
아, 그건 아니고, 한번 보세요.
<laughs> 네. 이거?
네.
와!
봤어요?
네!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laughs> 창의적인 것 같아요. 약간 쌍절곤? 쌍절곤 느낌인가?
그러니까 약간 묘기 골프 같은 느낌?
응. 그죠? 저희가 이거를 할 거예요.
네. 누가요? 설마 나한테 시키는 거.
<laughs> 프로그램 하나 만들려고요.
프로그램.
네.
아, 이런 거 따라하기. 뭐 콘테스트 같은 거구나.
맞아요. 이거를 우리가 따라하는 건 좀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이 따라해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정을 하는 거죠.
네.
매달.
매달 한 명씩.
네, 한 명씩 선정을 해서 제가 선물도 드리고, 나중에 이제 왕중왕전이라고 연말에 진짜 매달 선정하셨던 분들을 직접 모셔다가 왕중왕전을 해서 제 심사위원도 있고 상품도 좀 크게 걸고.
아, 네네. 다 만나서 하면 진짜 재밌겠다. 네. 아, 그러면 묘기 골프 콘테스트.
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근데 이름이 히든 싱어 알죠?
네. 히든싱어 알죠?
모창하는 거.
모창, 따라하기.
이거는 이제 스윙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름을 생각했어요.
뭐.
히든스윙.
히든 스윙!
<laughs> 네.
히든싱어 따라한 거냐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뭐야?
우와, 대박. <laughs>
<laughs>
빨리 못 돌리나?
진짜, 야, 얘 진짜 잘해. 와. 와, 최고! 대박 잘해! <laughs>
이걸 찍었으면.
잔디밥에서 열리는 히든스윙.
그렇죠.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진짜 좋겠네요. 근데 꼭 이거를 똑같이 따라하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더 창의적이어도 되는 거고, 재밌어도 되는 거고.
그렇죠. 근데 그 달의 주제는 우리가 이제 이걸 따라하기로 이제 접수를 받고, 다음에 창의적인 게 있으면 그 다음 달에 따라하는 스윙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니까 창의적인 스윙을 보내주시면 그 다음 달 주제로 선정이 되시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보냈을 때 내 스윙을 다음 달 다 따라하는 거지.
네네네. 그런 것도 좋겠다. 내 스윙이 너무 웃긴 거예요. 주변에서 자꾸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내 스윙이 이렇게 웃겨요? <laughs> 라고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댓글이 좀 남겨질 것 같고, 여러분의 그 영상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잔디밥에 올라오게 되면 거기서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추첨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해도 되고.
네. 모르는 사람 거 막 찍어가지고 그냥 보내시면 안 돼요. 이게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꼭 본인의 스윙이거나 친구의 허락 하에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저희가 매달 따라하는 스윙 하나를 저희가 한 분을 선정할 거고, 또 다음 달에 내 스윙을 따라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영상을 선정해서 다음 달 주제로 그 스윙을 또 따라해서 한 분을 모시고, 이렇게 해서 왕중왕전까지.
네. 네. 네, 영상 보내실 때 밑에 전화번호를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연락을 해드릴 수 있거든요.
네. 네.
선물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맞습니다.
꼭 영상과 함께 전화번호 같이 보내주시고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네, 맞습니다. VSE.
VSE 강남구 율현동에 위치해 있고요. 보이스캐디에서 운영하는 VSE 골프 연습장입니다.
저도 핸드폰 화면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핸드폰 셀카 찍는 그런 화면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내 셋업이 맞는지, 어드레스가 맞는지.
거울로 바로 확인이 되네.
네, 치고 나면 재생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라인이 나와요. 머리 위치도 나오고요.
우와.
그래서 원래 다른 시스템은 저희가 라인을 그리고 머리 위치를 그려야 했는데 여기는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고요.
네.
4배 느리게 해서 스윙을 분석할 수도 있고요. 핸드폰이랑 연동하면 또 휴대폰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클럽 변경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단위 변경. 캐리 거리와 런 포함 거리가 다 나와요. 그리고 밑에 헤드 스피드, 발사각, 좌우각, 볼 스피드, 백스핀, 사이드 스핀까지 분석이 가능합니다. 똑똑해요. 보이스캐디.
거리는 좀 비슷한 건.
네, 저는 잘 맞으면 한 125 정도 보고요. 보통 120에서 125를 보는데 여기 보면 평균 거리가 나와요. 121.
그렇네. 오, 되게 일정하게 치시네.
네, 딱 제 거리가 나왔죠? 저 가끔 여기 와서 연습을 하게 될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또 다음에 여기 오게 되면 자세하게 저희가 어떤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지 자세한 설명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룸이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밖에 되게 많아요. 그죠?
오, 여긴 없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너 진짜, 야, 보여줘.
이게 뭔가 운동의 원리가 있을 거야.
너 나중에 이거 영상 올라오면 연습해서 우리한테 좀 보내줘. <laughs> 야, 잘하지, 오빠.
이거네, 그지?
어.
건들건들 하자.
네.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지? 딱 보면 딱이지.
야, 진짜. 와. 와, 최고! 대박 잘해. 아니, 근데 너무 나는 이게 최선인데. <laughs> 너 진짜, 오빠는 더 웃겨.
아니, 난 그 동영상
<laughs>
이걸 찍었네.